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배일터티비의 베일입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촬영 기준으로 이천이십오년 구월 이십일일 바로 구월 이십일일 바로 배일터티비가 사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아, 사 주년 동안, 네, 구독자 오백육십삼 명의 동영상 백오십삼 개를 제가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뭘 해볼 것이냐, 옛날 영상들 한번 시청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가보도록 하시죠. 고고싱! 일단은 요게 첫 영상인데 봅시다. 이걸 제가 왜 올렸냐면 이게 학교 버스킹을 제가 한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어, 여기에서 학교 버스킹을 한 거 아빠가 올려보라고 해서 한번 올려본 겁니다. 아마 자, 이게 사실상 첫 영상이죠. 자, 가보겠습니다. 자, 시, 슈리.
안녕하세요, 배일터티비의 메인입니다.
에? 잠, 잠깐만요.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잠깐만. 잠깐만.
안녕하세요, 배일터티비의 메인입니다.
이거 내 목소리 맞지? 어, 이거 내 목소리 맞지? 어, 어, 어.
자, 오늘 제가 처음으로 유튜버를 시작했습니다.
어, 천영은 텐션 좋아.
자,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플레이 가자.
어, 텐션이 너무 높은데? 갑시다.
자, 가보겠습니다.
아, 추억의 화면이다, 브롤스타즈.
안돼, 아!
잠깐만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나 뭐, 뭐 했냐, 방금.
안돼, 아!
아, 아, 어이가 없어갖고. 너 왜 그랬니? 어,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뭐야, 이거. 뭐, 이런 게 다 있어. 천영상 때부터 이러는 유튜버가 어딨어. 아, 웃기네, 진짜. 네, 그리고, 어, 여기, 바둑돌과 체스만 있어온다. 이런 영상도 있네. 이거는 상황극 영상인데, 어, 요즘에는 이렇게, 어, 이렇게, 사모스님처럼, 이렇게 게임으로 상황극을 하는 게 유행이죠. 브레인롯 훔치기로. 상황극을 하는 게 유행이죠. 자. 오!
<laughs> 아, 이때, 어, 이때 음질이 좀 괜찮았어요. 그리고 화면 녹화를 할 줄 아네요, 여러분들. 이때 화면 녹화를 처음으로 제가 했습니다. 하는 방법을 알고. 아, 제 얼굴이 너무 큰 것 같아갖고 살짝 줄였고요. 예. 그리고 콜라보 영상도 올리고, 아, 이때, 아, 이게 제 첫 썸네일이에요, 여러분들. 이게 썸네일입니다. 예, 이게 썸네일이에요. 이게 썸네일이야. 지금 제일 최근 썸네일 이겁니다. 예, 많이 발전했죠. 예. 와! 배일터티비의 로블록스 첫 영상. 로블록스 첫 영상이야. 한번 볼게요. 쓰리, 투, 원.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배일터티비의 베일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로블록스를 하러 왔는데요.
어, 약간 듣도 보도 못한 타이쿤을 제가 했어가지고 반응이 별로 안 좋았어요. 사십구 회였죠. 그래갖고 제가 바로 갈아탑니다. 아, 이건 안 되겠다. 이때 선택을 좀 잘했어요. 그래갖고 이제 이때 유행하는 울트라 파크 타이쿤 플레이 바로 가보겠습니다. 어, 지금도 촬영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실화냐? 다크냐? 멘트냐? 실화냐? 다크냐?
스냅 점프맨. 이거, 이거 제가 편집 진짜 빡세게 했거든요. 이 분 영상인데도 진짜 빡세게 했거든요. 이거 제가 아마 이틀에 걸쳐서 했을 거예요. 근데 이게 아쉬운 점이, 이게 좀 화면이 좀 뒤틀려 있어요. 약간 화면이 좀 이게 좀 반대가 있어요. 이렇게 봐야 돼요. 얼굴 이렇게 하고 봐야 돼. 이렇게. <laughs> 그리고 이때 전설의 또 이제 배일터티비 원과 함께하는 요 아보카도 스테이지 타워 연속으로 이렇게 올렸었고, 이거 일본도 일본 이렇게 쫙 올리고, 많이 이게 이제 대망의 배일터티비의 첫 케이비오 리그 이제 이천이십오 년 케이비오 리그 삼성을 하는 리뷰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죠. 이때부터. 아, 이제, 아, 이게 와, 여기까지가 딱 이제 여기까지 이거밖에 안 올렸어요. 아니, 이거밖에 안 올렸어. 이거밖에 안 올렸어요. 그래갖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팔 연속으로 이걸 올렸었는 거야. 와. 그리고 쇼미더머니도 올렸었고, 이게 제가 작년 오월달에 수련회에서 랩을 했었는데, 쇼미더머니 위하여라는 노래, 그 여섯 명이 부르는 거 있잖아요. 그걸 제가 혼자 다 소화했습니다. 예, 그걸 올렸었고, 직관 브이로그도 와 올렸었고, 아, 이래 뚜루룩 하다가 대망의 신유비 첫 영상, 와. 이제 뭐 서클님하고 뭐 유준차이님하고 배일터티비 원 지, 지오피디 지피님, 지피님하고 이제 또 이제 이렇게 이제 또 조만간 또 영상 찍을 거니까 여러분들 많이 봐주시고, 팀유비 영상도 어, 또 리뷰 올리다가 중국 영상이 백삼십 회를 찍게 돼요. 예. 정말 오랜만에 롱폼 영상으로, 예, 정말 좋은 조회수를 찍었고, 이거 리뷰도 쪼르륵 올리다가 신호등도 삼 년 만에 다시 불러보고, 신발 리뷰도 하고, 문진 다시 와가지고 영상도 찍어보고, 또 유인차이님 하고 또 이제 라이벌도 해봤고, 강원도 하고, 뭐 이렇게 해서 직관 영상 이렇게 해가지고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쇼폼 영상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쇼폼 영상 맨 처음은 요겁니다. 볼게요. 시작.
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 삼 초 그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내미는 저기 저.
물리적, 물리 엔진을 그냥 벗어나는, 중력을 그냥 무시하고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중력을 무시하고 이러는 거야. 그리고 이때 오백 개를 처음 넘는 영상을 찍게 됐는데, 와, 드디어 나도 오백 개를 처음 넘는다 하면서 엄청 좋아했던 게 기억이 나요. 왜냐면은 제가 이런 조회수를 본 적이 없거든요. 롱폼에서도 이런 걸 본 적도 없고, 그래서 정말 신나했던 기억이 나고, 그 다음 다음 영상도 기세를 받아 천회를 넘게 됩니다. 그래갖고 그때 너무 날아갈 것만 같았었고, 그리고 백, 이거 백 명 이벤트 이게 몇, 며칠이냐면요, 사월 달이거든요. 근데 지금 구월 이십일일이잖아요. 거의 오 개월, 육 개월 만에 오백 명 된 겁니다. 오백육십 명이 된 거예요. 진짜 많이 늘었죠? 크보빵 이거 판매 중단됐죠. 예, 그리고 조태택님 요 패러디 영상도 올렸는데 댓글창에 그가 나타납니다. 바로 진조택택. 아, 이게 좀 쉬다가 이제 다시 또 올리게 됩니다. 이렇게 팔백칠 회 이렇게 하면서 이게 드디어 그 영상이 옵니다. 이 영상이 없었으면 아마 저 이 구독자 오백육십삼 명 이 숫자도 없을 거고, 아마도 저는 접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흥미를 잃고. 십칠만의 영상입니다.
빡종타가 없어졌다고?
무려 이천 좋아요에다가 요거는 백오십칠 개. 네, 총 조회수 십칠만 이천육백육 회. 네, 이렇게 하면서 엄청나게 뜨면서 막 사 일 만에 삼백 명이 오르고 막 이렇게 됩니다. 네. 이 영상 없었으면 진짜 저는 이게 빡종타가 없어요. 사람들이 막 오, 뭐야, 뭐야 하는 순간에 제가 이 영상을 올려서 그래서 좀 잘 나왔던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예, 이렇게 해갖고 여러분들, 아, 그리고 요즘에는 또 제가 요 파트너, 제 파트너 요 목록이 생겼는데, 여기 하이퍼 겜방이라고 이만 유튜버, 저 정말 친하게 지내고 있고, 정말, 네, 부-, 배울 점이 많은 유튜버라 가지고 요즘에 친하게 지내고 있는, 네, 유튜버입니다. 하이퍼 겜방. 구독자 이만 육천팔백으로 저보다 거의 압도적으로 높고, 동영상도 저의 두 배거든요. 네, 그런 의미로 하이퍼 겜방도 영상도 구독 한 번씩만 여러분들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게임크루 저희가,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하이퍼 겜방하고 이만 유튜버 하이퍼 겜방하고 그림 잘 그리는, 네, 여자 유튜버 유튜브 치즈티비님, 그리고, 어, 다양한 뭐 게임이나 뭐 실생활 뭐 이런 거 많이 올, 어, 실제로 막 이렇게 막 해가지고 막 만드는 와니의 게임쇼, 유튜버. 그리고 저가 이렇게 해갖고 게임코드 하이프렌즈라고 제가 만들었습니다. 이거를 여러분들 영상 조만간 올라갈 거니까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이렇게 저 배일터티비는 어, 여러분들과 함께 사 년 동안 이렇게 어, 정말 열심히 달려왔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사 년 동안 배일터티비 정말 재밌었나요? 앞으로 오 주년, 육 주년, 칠 주년까지 쭉쭉 여러분들 레인보우님들과 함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 영상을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지금 또 엄청 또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바이바이! 유라! 레인보우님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